안녕하세요. 타이거 행크입니다. 새해 벽두부터 들려오는 두 가지 소식에서 2021년 올 한 해도 예사롭지 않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한 가지는 이낙연 대표의 이명박근혜 사면 논의 및 사면 건의의 소식이고, 또 하나는 검찰의 추미애 장관 아들 군 휴가 문제에 대한 재수사 의지 표명인데요. 이 두 가지 소식을 짧게 정리해 보자면, 검찰의 재수사 의지 표명은 적폐 기득권 세력들의 미친 오만함의 표출로, 이낙연 대표의 이명박근혜 사면 건의는 정치권 일부의 한심한 패배감이라 표현하고 싶어집니다. 그러하기에 2021년 상반기 깨어있는 우리 시민들의 싸움의 목표가 역설적으로 한심한 패배감을 극복하고 적폐 기득권 세력의 미친 오만함을 정면 돌파하는 것, 그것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 생각해 보는데요. 가만히 생각해보면 검찰이 살아있는 권력, 즉 국민으로부터 선출된 권력에 이렇게까지 날을 세웠던 적은 대한민국 설립 이후 단 두 번밖에 없었다 생각합니다. 바로 노무현 대통령의 참여정부와 현재 문재인 정부인데요. 그것도 정권 내에서 개혁의 깃발을 든 인물들만 표적으로 하여 먼지털이식 별건 수사로 죄가 나올 때까지, 아니 없으면 죄를 만들어서까지 적폐 언론과 짬짬이하여 개혁을 저지하기 위한 보복을 펼쳐왔습니다. 조국 장관 일가를 멸문지화로 몰아간 정치검찰이 이제 추미애 장관 아들 문제를 다시 꺼내 든 것도 역시 마찬가지 일이라 생각합니다. 그러하기에 이번엔 반드시 추미애 장관을 지켜내야 하겠습니다. 민주당이 주저하고 머뭇거린다면 우리 깨시민들이 앞장서 나아갑시다. 또다시 추미애 장관을 조국 장관내처럼 만들어서야 되겠습니까? 국민이 선출한 정부를 무시하고 자신들이 국민 위해 군림한다 착각하고 있는 정치검찰과 적폐 기득권 세력들, 그들의 미친 오만함을 추미애 장관을 지킴으로 정면 돌파해 나갑시다. 우리가 추미애다. 우리가 조국이다. 민주당은 반격하라. 민주당은 즉각 윤석열을 탄핵하라.
김대중 대통령이 독재자 전두환을 사면했을 때 왜 학살자를 풀어주냐고 화를 낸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김대중 대통령의 뜻을 받아들이자는 여론이 형성되었던 것은 김대중 대통령 본인이 전두환에게 큰 피해를 입었던 피해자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반성 없는 전두환에게 주어진 사면은 용서와 화해라는 대통합의 역사적 의미를 퇴색시키고 말았습니다. 살인마 전두환과 적폐 세력들은 지금 이 순간까지도 광주 시민들의 명예를 훼손하고 있고 자신들의 학살 행위와 독재 정치를 정당화시키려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하기에 반성 없는 범죄자를 정치적 이유만으로 사면시키는 것은 역사를 퇴보시키는 책임 없는 행동이라 생각합니다. 범죄자 이명박과 박근혜에 대한 사면 논의도 같은 선상에서 봐야 한다 생각합니다. 자신들과 자신들이 이끌었던 정치 세력들이 저지른 범죄 행위에 대해 일말의 반성도 없는 그들, 그런 그들을 사면해 준 것은 또다시 범죄 집단에게 책임지지 못할 면죄부를 부여하는 일이고, 저들의 범죄 행위를 촛불로 응징한 촛불혁명의 대의를 전적으로 부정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개혁 세력과 반개혁 세력 간 사활을 건 승부가 펼쳐지고 있는 지금 민주당과 이낙연 대표에게 필요한 것은 뜬금없는 이명박근혜 사면 논의 따위가 아니라 중단 없는 개혁 완수의 의지 표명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항상 눌러주시는 좋아요, 구독 버튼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